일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이 진실을 보지 아니하고 듣지 아니하고 말하지 않으면 지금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다니면서 정말 깝깝하게 이 마스크를, 노예의 상징인 이 마스크를 계속 평생 차고 다녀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마스크는 노예의 증표입니다. 노예! 대한민국의 사회주의에서 공산 국가를 가기 위한 단계인 것입니다. 여러분들을 훈련시키고 교육시키고 하는 것이 이 가짜들이 여러분에게 그럴싸하게 감염병을 내세워서 여러분이 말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. 길을 지나는 연세가 있으신 분들, 이 마스크를 하면 얼마나 폐가 답답하겠습니까? 야외에 나왔을 때는 좋은 산소를 맡고 많이 공기를 순환시켜야 나의 건강도 좋아지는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말도 안 되는 이런 감염병을 정치 방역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금 노예로 교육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. 마스크를 안 하면 십만 원 벌금이라고. 그런데 죽어가는 내 배는 어디 가서 보상을 받는 것입니까? 더 웃깁니다. 이제 강제로 백신을 맞으라고 합니다. 아니, 그렇게 좋은 백신이라면 우리가 알아서 내 돈 내서 줄 서서 내가 맞지 뭐하러 강제 백신을, 어느 백신을 우리가 맞아야 됩니다. 자, 강제 백신, 의무 백신을 맞지 않으면 긴급 체포를 하겠답니다. 이 나라가 공산국가지 무슨 자유민주국가입니까? 백신마저, 백신은 여러분 치료제 아닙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자, 백신이 무슨 만병통치약입니까? 하지만 이 정권은 뭐라고 여러분을 속입니까? 백신을 맞으면 그 다음날부터 우리 마스크 벗는 겁니까? 거리두기 해제되는 겁니까? 아닙니다. 저들의, 저들의 쇼는 그대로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마스크는 계속 세우면서도 당연히 그런 거짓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이들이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잘 살고 싶습니다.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자유와 권리와 주권과 유권을 내 맘대로 누리지 못하는 그 첫 번째 단수가 사일오 부정.